Good luck.
Have fun. Mine more minerals.
You can't buy stuff on credit in this game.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We need more monies.
Uh, minerals.
이렇게 만나다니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게 운이 따르나 봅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자치령 쪽에서 위험한 메비우스 군수품이 실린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 모두 아몬을 상대로 싸우는 처지이니 저와 손을 잡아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저도 파트너가 한둘 필요한 참이었거든요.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느낌이 안 좋아. 하고 있어. 진정하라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난 배신자가 아니야. 알아서 하라고. 누가 또 화난 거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 확실해? 황제 폐하가
We require more minerals.
나의 자치령이다.
Not enough minerals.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We require more minerals.
나한테 불만 있나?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eight minerals at a time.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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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훈련은 된다고. 누가 또 화난 거지?
Your upgrade's done.
나? 이 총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Not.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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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명령 대기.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주의사항은 분부대로.
인간은 그 자체로 운명에 대한
상태 좋습니다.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그것이 달아나면 끔찍한 대가를 치러야 할 것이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전진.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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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해야만 하는 일, 저그를 내보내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탑승 준비됐나요?
잘했다. 목표가 달아나는 걸 막았다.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경로 탑승 준비됐나요? 명령 내리시죠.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말씀하세요. 출발합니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아군 병력의 지도자가 필요하다.
이 총 받아볼.
근위병을 확대해라.
말씀하세요.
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확실해?
누가 또 화난 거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훈련은 됐다고.
나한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뭐?
열차가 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
즐겨라. 명령 대기 중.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항로 진입, 구조선 대기 중. 구송 준비 완료. 뭐라고요?
Your upgrade's done.
파괴되었습니다.
나만이 승리를 보증한다.
태울까요? 내릴까요? 명령 내리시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알았다, 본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대지 파괴포를 건설하여
Bigger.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더욱 강대한 힘을 보여줘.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고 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 없다.
알았다.
내 힘은 끝이 없다.
십칠 대 일.
탑승 준비 됐나요? 구조선 대기. 어디 탑승 준비 됐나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태울까요? 내릴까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누가 호출하셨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Wait a minute. A F K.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파괴되었습니다.
매 순간 우리 입지가 공고해지고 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부르셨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네. 상태 좋습니다.
말씀하시오, 사령관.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Your allies' base is besieged.
누가 호출하셨소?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강건하게 대비하라.
사방에 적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얌전히 있으라고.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코랄은 강한 계속하자고.
모든 비상지휘권이 이제 발효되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열차 두 대가 동시에 정거장을 출발하고 있습니다. 연착되지 않으려고 애쓰는 모양이군요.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황제 폐하가
Your forces are taking damage.
나 누가 또 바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allies.
저들의 열차 중 절반 정도를 파괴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라자.
You're under attack. Siege up. Allies are being attacked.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적을 약화시켜야 한다.
시작하지요.
명령. 네.
무슨 일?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말씀하시오, 사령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
목표로 집결하고 준비해라.
즐겨라. 이건 비인간적이야.
Not enough minerals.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Our allies are in combat.
Our allies' base is threatened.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고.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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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I gotta go to the bathroom.
대상을 제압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아, 그렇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Our allies you require more combat. We require more.
이건 비인간적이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시작하지요.
네. 십칠 대 일도 문제 없어.
You can't build there.
말씀하시오, 사령관. 아, 그렇소.
구조선 대기 중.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온 백성이 내게 비상지휘권을 일임하였다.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연결됐소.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피할 수 없다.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Time to carry.
황제 폐하가
아, 그렇소. 부르셨 무슨 일이요? 연결됐소.
나의
어떤 테란 병력을 흉포하게.
Engaging the opponent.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당연한 일이지. 일단은 적의 계획을 무산시켰다.
무슨 일이요?
세 번째 선로를 이용하는 열차들은 속도가 엄청나기 때문에 신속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전 함대 이동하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Time to carry.
누가 호출하셨소?
함께 싸운다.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무슨 일이요?
Your allies under attack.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Help!
황제 폐하가 뒤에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부르셨소?
함께 싸운다.
연결됐소.
지금쯤 놈들의 창고가 바닥을 드러냈을 겁니다. 제거해야 할 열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파괴되었습니다.
기사단의 분노에서 벗어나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다.
아하하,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